네, 안녕하세요. 양봉타자 2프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2024년 8월 2일 금요일 오후 1시 50분입니다. 자, 한 주의 마지막 금요일이죠. 오늘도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수익까지 챙길 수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7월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자, 7월 1일 타이코 12%를 시작으로 레이어제로 8%, 멀티버스 X 8%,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멀티버스 X 2차 익절 나오면서 13%, 레이어제로 8%, 그리고 레이어제로 한 번 더 진입하면서 13%, 이뮤터블 X 7%, 타이코 다시 한 번 더 진입하면서 7%, 폴리메시 7%, 솔라나 9%, 이뮤터블 X 2차 익절하면서 12%, 폴리메시 또한 2차 익절하면서 12%, 레이어제로도 2차 익절하면서 13%, 비트코인 캐시 13%, 솔라나도 2차 익절하면서 16%, 세이도 2차 익절로 12%, 크레딧코인 7%, 그리고 다시 한번 잡아드린 레이어제로 곧바로 2차 익절 나오면서 13%, 타이코도 2차 익절하면서 12%, 크레딧코인 9%, 그리고 레이어제로 3차 익절하면서 27%, 타이코 또한 3차 익절하면서 25%, 그리고 멀티버스 X 8%, 이더리움 클래식 21%, 스톰엑스 7%, 그리고 스톰엑스 한 번 더 2차 익절 나오면서 12%, 그리고 스톰엑스 한 번 더 3차 익절 나오면서 무려 23%, 그리고 주피터 8%, 바운스 토큰 8%, 그리고 주피터 한 번 더 익절하면서 13%, 솔라나는 3차 익절하면서 26%, 그리고 한 번 더 잡아드린 레이어제로 8%, 비트코인 캐시 또 한 번 3차 익절하면서 30%, 크레딧코인과 세이 각각 9%, 12%, 바운스 토큰도 13%까지 이렇게 말로도 다 담을 수 없을 만큼 큰 수익 이렇게 챙겨드렸습니다. 정확하게 7월 딱 한 달간 누적 461%가 넘는 어마어마한 수익 투명하게 다 보여드렸고 증명해드렸고 수익까지 챙겨드렸습니다. 불장이 시작될 8월달엔 더 많은 수익을 쌓아갈 예정이니 아직도 2%의 정보방에 못 들어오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주말을 대비한 오늘의 종목은 바로 넴입니다. 영상 끝부분에 아주 중요한 내용 담아드렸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6월 이전에 위쪽 박스권에서 횡보를 이어오던 넴은 큰 조정과 매도세로 인해 아래쪽 매물대인 20원까지 내려와 주었습니다. 이후 20원 주요 매물대 부근에서 횡보를 이어오다가 7월 17일 기점으로 막대한 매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다시금 위쪽 매물대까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6월 3일 급락을 하면서 가격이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위쪽으로 뚜렷한 저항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약간의 상승이 발생하더라도 50원 매물대까지 큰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올해 6월 전까지 차트를 보시게 되면 50원 매물대에서 75원 매물대 사이에 등락이 가장 많았으며 심지어 이 전을 보시면 75원을 넘어가는 움직임도 나와 주었습니다. 이후 가격의 3분의 1 수준으로 빠지긴 했지만 큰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었고요. 50원 위쪽 가격대에서 세력들의 전형적인 개미털기로 가격이 지금까지 빠졌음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금 분할 매수로 대응하실 경우 단기적으로는 50원 매물대까지 수익을 노려볼 수 있으며 올해부터 쌓여있던 막대한 양의 거래량까지 소화되기 시작하면 75원까지 충분히 넘어서는 수익 챙길 수 있는 겁니다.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의 자리에서 30원 부근까지 하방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 하시고요. 50원 매물대에서 1차 부분 익절을 하시고 그리고 75원 매물대에서 2차 분할 익절을 하셔서 엄청난 손익비를 챙겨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신 영상의 경우 녹화하는 지금 기준으로 대응법을 말씀드린 거라 추후 시장 유동성에 따라 대응법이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법을 공유해드릴 수 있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주말에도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주말에도 지난주 주말과 같이 주피터, 스택스 같은 급등 수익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매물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